너 아직도 나 의심하고 있는 거잖아.
아니?
그럼 뭔데?
확신. 지금 와서 너랑 이딴 실랑이 하는 것도 역겨우니까 제발 좀 꺼져줄래?
지수야, 진짜 아니야.
꺼지라고 냄새나니까.
야, 이지수! 아니라잖아. 아무 일도 없었다고. 내 말을 왜 안 믿어? 야, 그 잘난 친구가 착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맞아. 착각할 수 있어.
그러니까. 야, 그러니까. 내 말 좀 들어봐, 어?
근데 내가 봤어.
어?
내 친구가 본 게 아니라 내가 본 거라고.
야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네가 보긴 뭘 봤다 그래.